자 오늘 상당히 무더운 날씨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벌써 이제 여름이 한 걸음 더 다가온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오늘 찾아온 것은 전라북도 김제라는 곳을 찾아왔습니다. 오늘 김제 여행을 떠나볼까 하는데 가장 먼저 들리는 곳이 바로 이 김제 신포항이고요그 이어서 김제의 청보리밭과 그리고 아주 조그맣지만 그 아담하고 낙조가 유명한 망해사라고 하는 사찰을 여러분에게. 영상에 담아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전라북도 김제 여행을 시작하시죠. treat me There's something. Lose control, made me feel like there was no tomorrow. Should've told you that you're beautiful, but the days pass and now it's so long ago. Did you make it? Did you break free? Did you manage to be who you wanna be? Maybe somewhere you think about me too. Broken frame, and I know that I have no one else to blame. Did you make it? Did you break free? Did you manage to be who you wanna be? Maybe somewhere you think about me too. I wonder. Where 자, 여기는 김제 전망대라고 하는 곳인데요. 오른쪽으로는 신포항이 있고, 왼쪽으로는 망해사라고 하는 사찰이 있는 곳입니다. 이 망해사를 가는 길은 두 갈래 길이 있는데, 정문으로 들어오는 길이 있고, 신포항에서 올라오는 코스도 있습니다. 여기 새만금 바람길이라고 해서 상당히 긴 코스, 한 3시간 이상. 어, 걸어야 갈수 있는 그런 트래킹 코스도 굉장히 유명한 곳이거든요. 아, 다음에는 그쪽 코스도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네요. 자, 오늘 오랜만에 김제에 찾아왔는데 미세먼지로 어, 날씨가 굉장히 흐리고 막지 않네요. 그래서 오늘 망해사에서 낙조는 볼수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까지 왔으니까 망해사 사찰의 예쁜 모습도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No, I'm not like others. You should know I'm not the one. If you trust me with your feelings, I will make you wanna run. Only in my dreams, only in my dreams. I play fair, I don't make you leave. Oh, oh my god. Why is it so hard to love? 자 김제 여행코스로 마지막으로 찾아온 망해사라고 하는 사찰인데요 백제의조왕 이년에 부설거사가 참가했다고 알려져 있고요이 앞에 망경강이 서해로 흘러들어가는 강과 바다가 만나는 그런 지점에 위치하고 있어서 서해를 바라보는 사찰이다 해서 망해사라고 하는 이름이 부여된 사찰입니다 큰 절은 아니지만 김제를 여행하실 때 한번 들려볼 수 있는 코스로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오늘 신포항과 그리고 청보리밭 그리고 망해사까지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외에도 새만금 바람길과 그리고 인근에 새만금 도로가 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군산으로 바로 여행을 떠나셔도 좋을 만큼 인접해 있습니다 자 오늘 전라도 여행지로서 전북 김제를 영상에 담았습니다 다음 전라도 여행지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I don't make you leave. Oh, oh my God! Why is it so hard to love?